자, 오늘 컨텐츠는 하드루시드 6인 파티 가보도록 합시다. 목표는 몽벨. 진짜 몽벨 진짜 뜰 때 됐지 않나 진심. 띵띵띵띵 몽벨 주라주. 일단 도핑을 해볼까요? 도핑 뭐 대충 합시다. 대충 힘당 힘 이거 유니언 힘 3단계랑 고보킬이랑 익스그린 익스블루 끝. 뭐야 익스블루. 일단 대충 이렇게 이거 하면 되지. 파티 go go. 딴딴딴. 오, 인피 떴고. 뚠뚠뚠 뚠뚠뚠. 가보자. 가보자. 엔터. 샤프 있나? 없지.
아니요.
아,
세샵 써주고 길축 받았고. 웨폰링 낄까? 웨폰링 껴주고.
그 bind 오더는 제가 할게요. 나머지 오더 좀 하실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마이크 끊기냐 저 사람. 뚠, 뚠, 뚠. 들어가자마자 썸바 쓸게요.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준비되신 분 오른쪽으로 와주세요.
영매 영매.
썬바는 제가 걸어달라고 할 때
와우.
들어갈게요.
저 사람 마이크 겁나 끊겨. 일단 입장 가보자. 그래픽 안 껐는데 되겠지.
바로 걸지 말고 제가 최로
무슨 bind?
썸바 대체 언제 쓰는 거야?
지금 걸어주세요.
썸바 썼고 조져 조져.
제가 오른쪽 잡목 위주로 깰게요.
야야야, 나 피. 해도 빠졌나? 아, 해도 빠졌어. 아. 조졌네. 아, 벌써 해도 빠지면 어떡해. 큰일났다, 큰일났다. 진짜 빡집중. 우와, 찍힐 뻔.
어, 어, 와,
나 근데 나 패서 일정 해놨는데 패시브 물약 잘 안 먹네.
씨.
소환수.
소환수. <clears throat> 오른쪽.
큰일났다. 와, 살았다. 나이스. 와, 찍힐 뻔. 인피 사라졌지? 인피. 아, 인피가 안 뜨냐?
아,
아, 와, 와, 다행이다. 와, 찍힐 뻔. 죽을 뻔했고. 아니, 피했잖아. 여기서 죽네. 아,
딜 콜 돌면은 혹시 bind 되시는 분,
개슬프다.
네, 아무나 걸어주세요. 근데 아씨,
아, 여기서 1데카라니.
<clears throat>
너무 슬프잖아. 아, 인피가 안 뜬다, 인피가.
이건 아니에요. 하루
딴딴딴. 와, 근데 플리 장판
7
되게 좋잖아. 우와, 찍혔. 피해주고, 전모. 인피 켜야겠다. 와, 진짜 인피 키고 안 키고 딜 차이 보소. 진짜 몇 배야.
소환수. 오른쪽.
왼쪽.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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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딴딴딴. 제발 순간이동 시키지 마라. 안 시키지. 다행이다.
제 한글을 뗀 지 얼마 안 돼가.
피 반피. 우와, 죽을 뻔. 야, 빨리 피 좀 채워줘. 와, 와, 진짜 머리카락 스쳤다, 진짜 칼날. 아, 와, 또 죽을 뻔. 와, 씨, 방금 진짜 리얼 죽는 각이었는데.
오케이.
아, 진짜 1패야. 1데카 너무 슬프다. 나 이제 2패 갑시다. 둔둔둔.
바로 그때
질 다들 가능하세요?
이거 시작하는 거 칼날 쓰지? 안 쓰네.
크바예요. 이거 bind. 아, 저런.
일단 나로는
피해.
날개, 날개.
주고요.
나로 극딜 콜 on이에요? 아씨, 됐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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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도망가 주고. 우와! 맞을 뻔.
그럼 15초 뒤에 bind 갈게요.
아, 인피 따야 되는데.
Bind 제가 쓸게요. 소환수.
선수. 아싸, 썸브. 많이 박았다. 일로 날라오나? 아, 나. 태 써주고.
끝나고 bind.
도망가, 도망가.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아, 인피가 안 뜨네. 곧 bind인데.
11초.
아, 인피 안 쓰고 bind 해야 돼.
공.
레이저인가?
네.
아! 와, 죽을 뻔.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아, 여태 팀이야. 캉.
인피! 어, 떴다. 나이스.
3초 남았어요.
쉘, 쉘, 쉘. 강공 몸박이에요.
몸박이지, 저거.
섰어요.
이때 시드링 바꾸자.
나비 쪽이요.
물론 이 반지 별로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딴딴딴딴딴.
깜짝 옮긴다.
7초요?
뭐야, 은하님 hi.
뭐예요, 뭐예요?
하위 하위. 뚱뚱뚱. 아, 칼날. 아, 도망가, 도망가.
날개 조심.
숙여주고 안 숙여되네. 키 작아서.
크바.
날개
으아씨, 맞을 뻔.
산수.
소환수라고? 못 봤는데 멘트. 와, 진짜 소환수야. 와, 나 소환수 멘트 못 봤는데. 사플로 살았네. 으아, 떨어질 뻔. 레이저다 이거. 레이저는 위에서 아래로 뚜벅뚜벅뚜벅 걸어주고 오른쪽 텔포 써주면서 꺾어주고 살죠.
뭐야 이거. 크바.
Very good.
왼쪽 위에요. 조심.
아, 아래 왼쪽 좋아. 아, 썸브. 아, 썸브 쓰는데 내려가냐. 너무하네.
Bind 되시는 분 지금 bind 저항 on이거든요.
썸바 써주고.
30초 내가
쉘 가운데 shell.
아, 안돼. 라스피 왼쪽 왼쪽 좀만 더. Nice.
Bind 되시는 분 아무나 걸어주세요.
제 바본간에 bind 썼는데 <coughs> 뭔 또 bind 써달래.
칼날 조심. 칼날 조심.
으아! 와, nice. 피해주고.
Bind 걸린
걸렸던
네? Bind 걸렸던 거예요?
제 real 바본데?
아,
뜬뜬뜬.
아,
소환수
소환수.
뭐 칼나오르. 아, 못겠다.
내려가. 딴딴. 어딨지? 아, 레이저네 바로. 안돼 안돼. 와씨, 큰일났다.
지금 데카들 괜찮으시죠 다들?
와, 큰일났다.
죽는 거 많이 못 봤으니까 많이 나.
와, 제발. 아, 나 물봉인데. 아씨, 결국 죽네. 이런
너 꽤 많이 죽. 아까 일곱.
개슬프다.
뭐야?
아, 큰일났네 이거. 셀 없나?
뭐야, 많이 죽었네.
아, 이거 빡집중. 아씨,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오.
아, 제발.
레지링
<laughs>
아, 이거 쉬운 거네. 아, 다행이다. 와, 그나마, 와, 쉬운 거라서 다행이다. 딴딴딴.
지금 제가 그러면 제가 걸게요.
안 걸리지.
쉘에 이거 쉘하고.
인바인드요?
네네.
소환수.
저도.
깝루님 추천
이거
깜놀 추천.
감사합니다.
Good good very good.
날개 끝나고 갈게요.
와, 잠깐만.
아, 죽었잖아.
아, 뭐야. 아, 그래.
네, 학살이 일어났다.
와, 근데 에테쿨 1초 실화냐 진짜.
부활하시면은 바로 갈게요.
딴딴딴.
갑니다.
Bind 먹힌 건가?
살아났어?
뚠뚠뚠.
여기 꿀자리.
잠깐만, 아, 내 또 인피 없이 패고 있네. 아, 진짜. 인피 없어도 100억 뜨긴 뜨지만, 아, 진짜. 아, 야야야, 발판. 아, 인피 제발요. 인피 겁나 안 떠. 진짜 극딜 타이밍 때마다 인피 없이 하네.
오, 소리.
아, 너무 슬프다. 칼날 일로 안 오지? 소환수고요. 올라가지고 제발 인피 따라.
소환수, 소환수.
강공 10초요.
인피가 안 떠.
몸박이다, 다행이다.
점프하셔도 돼요.
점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귀여워. 이거 근데 몸박 때 맨 위에 발판 있죠?
인피. 아,
왼쪽, 오른쪽 발판.
강공 한 번 더. 레이저.
인피 써주고.
그거 끝에 붙으면은 안 죽어요.
아, 인피 썼는데 레이저야. 실화야.
맞아요?
네, 안 맞아요.
오른쪽 위. 으아, 죽는다 나.
발판 끝에 붙으면은 점프 안 해도 돼.
왼, 위, 위, 아래, 오른쪽. 딴딴딴. 아, 뭐야.
오,
아.
천막.
또 안 불었잖아.
이런. 이거 그냥 썬바 써야겠다. 아닌가? 가능한 피해보고. 이거 한 대 맞아 죽는데 쇠 안 받아서. 아, 이거 쉽네. 천천히 오네, 천천히. 아, 나이스. 뜬뜬뜬. 인피 따라. 아,
소환수.
소환수라고? 실화야. 아, 좀만 더 세면 썸브 100억 뜨겠다. 8, 90억 밖에 안 뜨네. 소환수 끝났지? 내려가지고 블리자드는 100억 뜨나?
칼날 조심.
어, 100억 뜨네. Good. 하수 작은 게 너무 아쉽다.
예. 칼날 조심.
이까지 안 오겠지? 역시. 레이전가 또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뚜벅뚜벅 걸어가지고요. 다 내려왔으면 위로 아, 야, 텔포 못 썼다. 이러면 죽는데? 아, 살았다. 나이스. 뚠뚠뚠. 인피 따라. 아, 안 떠. 야, 발판 왜 사라져?
오, 쉣.
아, 근데 한 줄 남았네. 이제 슬슬 발판 봐야 되는데. 발판 어쨌든 방금 깨졌고. 다음 발판 때 되는 거 아니야?
맞아, bind 지금 걸릴 거예요. 아마 소환수 끝나고 bind 아무나 걸어.
인피 따라? 안 뜨네.
네.
이거 몸박이지.
공공 겹쳐요.
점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프레이스. 아, 이거 그냥 쭉 딜할까요? 딜?
네, 그냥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인피 따라.
Bind 아무나 걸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나비 진짜 아무도 안 분다 진심. 몇 번째야 이거. <laughs> 개슬프다.
내 캐릭터
이거 이번에도 아니다, 썸바 쓰자.
오, 이거 어려운 거다.
이거 빠르다 이거. 썸바 쓰자. 딴딴. 와, 이거 어떻게 피해?
오, 후면 배리어.
일단 아니네. 트리플 킬. 역시 이거 어떻게 피해? 근데 남은 두 명 어떻게 피했대? 이거 진짜 어려운데. 딴딴.
이거 시체가 하나 더
으아.
가운데. 그거 그 resurrection 아꼈다가 이따가 3패 입장시 풀 때도 있거든요, 사람들. 그때 써주세요.
피해주고.
칼날.
야, 이까지 오잖아. 에테 써주고. 아, 소환수잖아. 실화야, 소환수.
크바예요.
멘트 못 봤는데. 인피가 너무 안 뜬다. 야, 잠시만.
발판 까지는 거 보심.
이까지 안 오지? 나이스, 안 오고. 인피 안 뜨고요.
70
17, 17.
아마 내려올 텐데.
와, 뭐야. 길쭉하는 여유보소.
0.
몸박이지? 아니네.
이거 레이저 하다가 발판
몸박했었나? 언제 했대? 뚠뚠뚠. 으아. 으아.
뭐야?
으아. 으아, 뭔데?
뭐야?
야, 이거 반칙!
아.
피쳐주고. 와, 근데 맞았는데 안 죽었다. 나이스.
형.
방금 거 해도 빠진 건가? 아, 안돼. 칼날 피해주고.
이게 다음 턴에 깨야 될 것 같아.
네, 다음 턴 안 가지고 바로?
아, 맞다 맞다. 웨폰 링어 바꿔 끼자 이제.
그냥 발판 저희 3패 진입하고 발판 떨어져도 깰걸요?
웨폰 껴주고.
딜이면?
맞아. 그 딜은 확실히 센 것 같아요.
사실 발판 안 네, 발판 안 떨어져.
쉘, 쉘, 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
지금 들어가나?
나비다. 못됐다.
아, 나 썸바 쿨인데. 다행이다. 나비 아니네.
써봐.
지금 넘어가나?
빨리 들어가죠, 그냥.
인피 켜주고 갑시다.
아, 힐링.
아, 죽었. 아, 이거 딜 되네. 다행이다. 와, 이거 다른 파티였으면, 아씨, 다른 파티였으면 못 깼다. 와, 다행이다. 클리어. 아니 무슨 죽는 거 실한가?
고생했습니다. 혹시 dropper 있으신 분 있나요?
딴딴딴.
저 쇼다는 한 250, 55% 정도 돼요.
일단 한 대 톡. 제발 몽벨 따라 몽벨.
돌았다. 펫줍 확인 한 번만 해.
엘키네스 풀어주고, 맞다, 펫쭉 꺼주고.
네, 핏줄은 끌고
제발 이제 기도 메타 과연. 제발 제발 제발.
잠시 쇼다 아직 안 묻혔거든요.
와, 드랍 200%야. 딴딴.
아, 그러면은 저
제발
그러면
어차피 핏줄 꺼져 있으니까 제가 해드릴까요?
네, 까주.
제발 몽벨. 몽벨 각. 장비타 안 보이는데. 아, 소조는 보이는데 안 떴어.
어? 공장인가? 아닌가? 안 떴네?
개슬프다.
아무것도 안 떴어.
아, 너무 슬프다.
두 분석 찍어가지고 디코방에 올려.
소조 2개. 아, 그래도 소조는 평타 쳤네.
고생하셨습니다.
템 안 뜨다니. 파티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이번 주도 템 뜬 건 없네. <laughs> 이런 수고뜬.